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대경 목사입니다. 신임제직 훈련을 받으신 여러분들 너무나도 반갑습니다. 오늘 훈련을 또 열심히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훈련위원회를 담당하고 있는 김대경 목사입니다. 자, 교육과 훈련과 관련해서 한번 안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대구동신교회가 훈련을 되게 강조하는 교회죠. 그런데 훈련을 그냥 아무렇게나 하는 것이 아니라 철학에 따라서 합니다. 훈련 철학을 가지고 하는데 그 철학이 뭐냐면 우리 모든 파트가 가지고 있는 훈련 철학인데요. 베스트라고 합니다. BEST. 이게 뭐냐면 바이블, 성경이죠. Exposition, 강해죠. 그 다음에 스피릿, 성령으로. 그 다음에 transformation, 변화를 시킨다. 이게 훈련의 철학입니다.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성경은 있는데 exposition, 강해, 올바른 해석이 없다. 이게 뭘까요? 이단이에요. 이단. 이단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없고 무언가 강해만 있어요. 강연만 있어요. 이걸 뭐라고 할까요? 타종교라고 하죠. 타종교. 불교라든지 뭐 힌두교, 이슬람 다 이렇게 합니다. 성경에 기반한 것이 아니라 exposition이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바이블은 있고 스피릿이 있어요. 근데 올바른 해석이 없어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이것도 잘못된 방향으로 나갈 가능성이 높아지죠. 열정은 있고 뭔가 뜨거움은 있고 기독교의 근거는 했지만 이게 제대로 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디까지 가야 되느냐? Transformation, 변화까지 가야 돼요. 근데 변화까지 가려면 이게 논리적으로 순차적으로 가야 됩니다. 성경이 있어야 돼요. 성경이 있어야 되고 exposition이 있어야 돼요. 올바른 해석이 있어야 돼요. 근데 거기에다가 성령의 능력이 딱 더해지면 그제서야 변화가 일어난다. 이 순서로 우리가 간다. 그리고 우리의 궁극적인 목표는 변화이다. 하나님의 참된 사람으로 변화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의 훈련 목표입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철학을 가지고 교회 본질을 회복하는 목회 철학을 정립을 하고요. 이것을 통해서 건강한 신앙인을 양육하는 게 또 훈련의 목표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건강한 신앙인이 나중에 자라나서 평신도 지도자가 되어야 되죠. 그리고 또한 삶을 변화시키는 사역자로 양성을 하는 겁니다. 이게 저희들의 목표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궁극적인 철학, 궁극적인 미션이 있죠. 그게 뭡니까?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이게 복음으로 사람을 살리고 키우고 고치는 생명사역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훈련도 하지만 이 훈련이 생명사역과 별개가 아니라 거기에 근거해서 그 생명사역을 이루는 전략으로서 우리가 훈련을 한다는 겁니다. 이 훈련을 통해서만 사람들의 근본적인 변화, 생각의 틀이 변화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순차적인 루틴을 밟게 되냐면, 우리가 이제 등록을 하게 되면 양육을 받게 되죠. 이 양육은 어린아이들에게 최고의 서비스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어린아이가 좀 자라나면 어떻게 됩니까? 교육을 받죠. 초등학생쯤 되면 교육을 받죠. 그 다음에 대학교를 지나고 직업전선에 가기 직전에 트레이닝을 받죠. 훈련을 받고 그 다음에 그들이 다시 생명의 재생산을 하는 이 루틴을 따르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 루틴을 저희들이 체계적인 커리큘럼으로 저희 교회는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단계별 훈련이 있고요. 상시 훈련이 있어요. 단계별 훈련 등록을 하면 새가족 양육을 받습니다. 12주, 5주, 완전 초신자는 12주, 그리고 기신자는 5주 이렇게 해서 받고 난 다음에 제자 양육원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게 평신도가 평신도를 가르치는데 1대 5 정도, 한 명이 한 5명 정도로 가르치는데 30주 과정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제자 훈련을 들어가죠. 이건 1년 과정이죠. 그 다음에 사역 훈련에 들어갑니다. 이것도 1년 과정입니다. 그 다음에 전도 폭발이 있고요. 그 다음에 성조 훈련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순장 교육으로 이어집니다. 이렇게 단계별로 가는 훈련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단계별 훈련에 들어가지 못하고 있는 분들, 혹은 제자 훈련을 해야 되는데 제자 훈련 저희 신청자가 너무 많아가지고 때로는 좀 떨어지기도 합니다. 지원했다가 탈락하고 이렇게 하면 내년에 지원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 1년간 할 수 있는 상시 훈련을 저희들이 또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베스트 성경대학, 베스트 성경대학도 있고 중보기도 학교도 있습니다. 중보기도 학교도 있고 LMTC, 이건 선교 훈련이죠. 그리고 전도폭발은 저희가 단계별 훈련, 상위급 훈련이기도 하지만 이제 이 단계를 밟지 못하더라도 상시적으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도폭발이 있고 성조훈련, 성경을 따라가는 조직신학 훈련입니다. 이렇게 딱 단계별로 저희들이 훈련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신임으로 재직이 되셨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일단 훈련에 뛰어드셔야 됩니다. 자, 저희들이 왜 이런 단계적인 훈련 커리큘럼을 제공을 하느냐? 사회적인 이유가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이론, 복잡계 이론이라고 혹시 들어보셨나 모르겠습니다. 복잡계 이론. 자, 복잡계 이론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그 학계에서 생물과 무생물로 나눴더니 뭔가 무생물 내에서 생물과 비슷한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게 사회, 정치, 경제, 문화, 그리고 도시의 발달과 몰락의 영역에서 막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단순하게 이렇게 구분하는 것이 아니라 복잡계와 단순계로 나누자. 그래서 복잡계와 단순계로 나누니까 생물처럼 움직이는 모든 무생물적인 것들도 그냥 복잡계로 넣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단순계는 그냥 단순하게 움직이는 거예요. 단순계의 특징은 선형적으로 움직여요. 그러니까 인풋이 100이면 아웃풋도 100이에요. 이 말은 예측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복잡계는 예측이 안 돼요. 왜냐? 비선형적으로 이렇게 멱법칙을 따라 움직이거든요. 비선형적. 100을 넣었는데 100이 안 나와요. 어쩔 때는 100을 넣었는데 30이 나올 때도 있고요. 또 어떨 때는 100을 넣었는데 3000이 나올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때는 안 나오다 어느 때 이렇게 막 확 올라갈 때가 있죠. 이거를 창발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특징이 교회에 오는 모든 인간 군집들 가운데 그대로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복잡계 가운데 이제 하버드 대학교에서 경영대학원에서 이 복잡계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는 이 복잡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라고 했을 때 컨텐츠가 아니라 연결이다라는 결론을 내렸어요. 그래서 어떤 연결이 중요하냐라고 했더니 제품의 연결, 그 다음에 사용자 간의 연결, 그 다음에 기능의 연결, 이 세 가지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근데 이 세 가지 영역이 연결이 있을 때 창발이 일어난다라고 했어요. 근데 우리 대구 동신교회의 모든 시스템 생명사역이 이 세 가지 영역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제품의 연결, 이거는 컨텐츠의 연결이에요. 컨텐츠. 우리가 어떤 컨텐츠로 연결되어 있느냐? 모든 훈련이 조직 신학으로 연결이 되어 있어요. 여러분 한번 보세요. 새가족 양육도 조직신학, 제자 양육원도 조직신학이 들어가 있고요. 제자훈련도 조직신학이 들어가 있고요. 생명사역, 사역훈련도 조직신학이 있고요. 전도폭발, 성조훈련, 순장교육 모든 것이 조직신학이라는 컨텐츠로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일단 제품의 연결, 컨텐츠의 연결이요. 그리고 사용자 간 연결. 여기 보세요. 사용자가 새가족 양육에 들어오면 새가족 선생님과 1대1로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제자 양육원에 딱 들어가면 1대5로 새가족 교사와 제자 양육원 교사와 그 다음에 멤버들과 소그룹이 연결되면서 또 연결이 강화가 돼요. 제자 훈련에 들어오면 또 연결이 강화돼요. 그 다음에 사역훈련 들어오면 사역훈련에 또 멤버가 있고 교사가 있죠. 이렇게 되면서 연결이 다각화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또 사랑방도 들어가죠. 그러면 한 사람이 들어와서 이 훈련에 들어오는 순간 이 사람의 연결이 다각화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복잡계에서는 창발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노드를 증가시키던가 이 연결을 다각화시키던가 이 둘 중에 하나예요. 그럼 이 다각화된 연결이 있을 때 복잡계는 창발이 일어난 거예요. 근데 우리 대구동신교회 훈련은 어떻게 되어 있다고요? 사용자 간 연결이 이렇게 다각화되어 진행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능의 연결. 기능의 연결은 하나의 철학이 위임된 사람에게 똑같이 임해서 같은 선택을 하는 거예요. 우리는 다 하나의 철학으로 엮여 있어요. 복음으로 사람을 살리고 키우고 고치는 생명사역. 그래서 담임 목사님도 이 생명사역에 기반해서 같은 선택을 하시고요. 순장님들도 같은 선택을 하고요. 목회자들도 사역자들도 같은 선택을 하고요. 모두가 같은 선택으로 이어지는 이 기능의 연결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신임 재직이 되셨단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들이 하셔야 하는 행동이 뭘까요? 첫 번째, 생명사역이라는 철학에 연결돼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생명사역을 알아야 여러분들이 같은 선택을 하는 기능의 연결 가운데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때부터 생명사역자가 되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또 어디로 들어가야 되느냐? 훈련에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훈련을 아직 못 받았다. 훈련에 들어가셔야 여러분들의 연결 지점이 다각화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컨텐츠의 연결이 있죠. 조직신학으로 연결된 이 모든 것들을 다 그대로 배울 수 있어요. 그리고 또한 여러분들이 재직이고 중직이고 리더로 이제 쓰임받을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밑에 들어오는 새로운 성도님들을 어디로 보내주셔야 되느냐? 이 다각화된 연결 가운데, 훈련 가운데 보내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새신자들을 새가족 양육, 제자 양육원, 제자훈련, 사역훈련, 전도폭발, 성조훈련 이렇게 넣어주시기만 해도 이분들의 연결점이 다각화되면서 정착을 잘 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미션은 두 가지입니다. 생명사의 철학을 철저하게 흡수하는 것, 그리고 여러분들이 훈련에 뛰어드는 것, 그리고 새가족들을 훈련으로 연결시켜주는 것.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은 정말로 훌륭한 재직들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였습니다. 듣느라 고생하셨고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